삶의 지혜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십 년차 복지정책 전문가 김민수입니다. 어제 저희 사무실로 한 어르신이 찾아오셨어요. 올해 육십오 세가 되신 박영희 씨였는데 눈물을 글썽이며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저 은퇴하고 나서 교통비가 이렇게 부담될 줄 몰랐어요. 병원도 자주 가야 하고 손주들도 봐야 하는데 버스비, 지하철비가 한 달에 거의 십오만 원씩 나가요. 연금으로는 도저히. 박영희 씨는 매주 삼 번씩 대학병원에 가셔야 하고 주말에는 손주들 돌보러 딸네 집에도 가셔야 해요. 왕복 교통비만 하루에 육천 원, 한 달이면 정말 어마어마한 금액이 되는 거죠. 그런데 더 속상한 건 옆집 김 씨는 교통비를 거의 안 낸다는 거예요. 똑같은 육십오 세인데 말이죠. 여러분, 이 이야기가 남의 일 같으신가요? 실제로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열 명 중 칠 명이 교통비 부담을 호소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정말 안타까운 건 이분들 대부분이 정부와 지자체에서 제공하는 엄청난 교통비 혜택을 전혀 모르고 계신다는 거예요. 저는 지난 이십 년 동안 수천 명의 어르신들을 상담해 왔는데요. 정말 마음 아픈 사례들을 많이 봤습니다. 교통비가 부담돼서 병원 가는 걸 미루다가 병을 키운 분들, 손주 보고 싶어도 교통비 때문에 못 가는 분들, 심지어는 노인정에 가는 것도 포기한 분들까지 계셨어요. 그런데 이분들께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을 알려드렸더니 모두 놀라시면서 왜 이런 걸 진정 몰랐을까 하시더라고요. 한 분은 이거 알았으면 작년에 해외여행 한 벌 더 갔을 텐데 라고 하시면서 아쉬워하셨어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을 끝까지 들으시면 여러분은 앞으로 교통비 걱정을 완전히 덜 수 있습니다. 매달 십만 원 이상, 연간 백이십만 원 이상을 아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특히 이천이십오 년부터 새롭게 바뀐 제도들이 있어서 이걸 모르시면 정말 큰 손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에이, 그런 게 진짜 있으면 다들 알고 있겠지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장담하는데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구십 퍼센트는 오늘 처음 듣는 정보일 거예요. 왜냐하면 정부에서도 지자체에서도 홍보를 제대로 안 하거든요. 시작하기 전에 잠깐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도 여러분의 지갑을 지켜드릴 유용한 정보들을 빠짐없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런 복지 혜택은 수시로 바뀌기 때문에 최신 정보를 놓치려면 알림 설정이 정말 중요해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가장 큰 오해부터 바로잡고 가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육십오 세 되면 지하철 무료 아닌가? 네, 맞습니다. 서울 지하철은 육십오 세부터 무료예요.
그런데 버스는요? 대부분 모르시죠. 버스는 지역마다 다 달라요. 어떤 곳은 육십오 세부터, 어떤 곳은 칠십 세부터, 심지어 어떤 곳은 칠십오 세부터 무료입니다. 제가 작년에 전국 이백이십구 개 시군구를 전부 조사해 봤는데요. 정말 천차만별이었어요. 같은 경기도 안에서도 성남시는 육십오 세부터 할인이 있는데 바로 옆 용인시는 칠십 세부터예요. 이상하죠? 이게 우리나라 현실입니다. 더 중요한 건 무료가 아니더라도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환급받을 수 있는 제도가 있다는 거예요. 바로 K-패스라는 건데요. 이거 아시는 분이 정말 드물어요. 제가 지난달에 노인복지관에서 강의했는데 백 명 중에 K-패스 아시는 분이 딱 세 명이었습니다. 그것도 이름만 들어봤다는 정도였고 실제로 가입한 분은 한 명도 없었어요. K-패스가 도대체 뭐길래 제가 이렇게 강조하는 걸까요? K-패스는 이천이십사 년 오월부터 시작된 대중교통 요금 환급 제도인데요. 쉽게 말해서 교통카드로 버스나 지하철을 탈 때마다 사용한 금액의 일부를 다음 달에 돌려주는 제도예요. 일반 성인은 이십 퍼센트를 돌려받는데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은 삼십 퍼센트를 돌려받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있어요. 에이, 삼십 퍼센트면 얼마나 되겠어 하시는데 계산해보면 정말 큰 돈이에요. 예를 들어 볼게요. 김영자 할머니가 매일 버스를 타고 병원에 다니신다고 해봅시다. 서울 기준으로 버스비가 천오백 원이니까 왕복 삼천 원이죠. 한 달에 이십 일 다니면 육만 원입니다. K-패스를 신청하시면 이 중에 삼십 퍼센트인 만 팔천 원을 다음 달에 돌려받으실 수 있어요. 일 년이면 이십칠만 육천 원을 아끼는 거죠. 그런데 실제로는 더 많이 아낄 수 있어요. 왜냐하면 병원만 가는 게 아니라 시장도 가고 친구도 만나고 문화센터도 다니시잖아요. 한 달에 대중교통비로 십만 원 쓰신다면 삼만 원을 돌려받는 거예요. 이게 작은 돈인가요? 더 놀라운 건 한 달에 열다섯 번 이상 육십 번까지 모두 환급 대상이라는 거예요. 매일 왕복으로 타도 다 환급받을 수 있다는 얘기죠. 최대 환급액이 한 달에 삼만 원이니까 일 년이면 삼십육만 원입니다. 아니, 그럼 어떻게 신청하나요? 하실 텐데요. 정말 간단합니다. 첫 번째 방법은 스마트폰으로 하는 거예요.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K-패스 앱을 다운받으시면 돼요. 그리고 본인이 사용하시는 교통카드 번호만 등록하면 끝입니다. 신한카드, 국민카드, 하나카드, 농협카드, 우리카드 등 대부분의 카드 회사가 참여하고 있어요. 스마트폰 어려워요 라고 하시는 분들 걱정 마세요. 두 번째 방법이 있습니다. 카드 회사 고객센터에 전화해서 K-패스 신청하고 싶어요 라고 하시면 상담원이 친절하게 다 해드립니다. 세 번째 방법은 은행이나 카드사 영업점에 직접 가시는 거예요.
K-패스 신청하러 왔어요 라고 하시면 직원분이 도와드릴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잠깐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K-패스는 전국 공통이에요. 서울에서 신청하든 부산에서 신청하든 전국 어디서나 쓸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각 지역마다 추가로 주는 혜택이 또 있다는 거죠. 이게 진짜 꿀팁입니다. 제가 최근에 상담했던 이정훈 씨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경기도 수원에 사시는 육십팔 세 남성분이신데 K-패스만 쓰고 계셨어요. 그런데 제가 혹시 G패스는 신청하셨어요? 라고 물었더니 그게 뭐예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경기도에는 G패스라는 게 있거든요. 육십오 세 이상이면 발급받을 수 있는데 이걸로 수도권 전철을 무료로 탈 수 있습니다. 서울 지하철, 인천 지하철, 경기도 전철 다 무료예요. 심지어 공항철도도 일부 구간은 무료입니다. 이정훈 씨가 매주 삼 번씩 서울 강남에 있는 병원에 다니시는데 왕복 지하철비가 오천이백 원이었어요. 한 달이면 육만 이천사백 원이죠. 이걸 G패스로 전부 무료로 타실 수 있는 거예요. 제가 농협에 가서 이천 원만 내면 바로 발급받을 수 있어요 라고 알려드렸더니 다음날 바로 가서 만들어 오셨어요. 그리고 일주일 뒤에 전화 주셨는데 정말 공짜더라고요. 왜 이런 걸 아무도 안 알려줬을까요? 라고 하시면서 너무 고마워하셨어요. 이정훈 씨가 G패스로 연간 약 칠십오만 원을 아끼게 된 거예요. 거기에 버스는 K-패스로 삼십 퍼센트 환급받으니까 총 백만 원 가까이 절약하게 된 거죠. 이 돈으로 부부가 제주도 여행을 다녀오셨대요. 사실 공무원분들도 바쁘시고 모든 제도를 다 설명드리기 어려운 게 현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직접 찾아서 신청해야 합니다. 그런데 어디서 어떻게 찾아야 할지 모르시잖아요. 제가 지금부터 지역별로 하나씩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먼저 수도권부터 볼까요? 서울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하철은 육십오 세부터 무료고요. 버스는 유료지만 K-패스로 삼십 퍼센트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서울에만 있는 특별한 혜택이 하나 더 있어요. 칠십 세 이상이신 분들 중에 운전면허를 자진 반납하시면 이십만 원짜리 교통카드를 줍니다. 이게 올해 삼월부터 시작했는데 선착순이라 서두르셔야 해요. 작년에는 십만 원이었는데 올해 이십만 원으로 올랐어요. 신청 방법은 간단해요. 가까운 동주민센터에 가셔서 운전면허 반납하고 교통카드 받고 싶어요 라고 하시면 돼요. 신분증이랑 운전면허증 가져가시고요. 그 자리에서 면허증 반납하고 바로 카드 받으실 수 있어요. 제가 아는 칠십오 세 박모 할아버지는 사실 운전을 거의 안 하시는데도 면허증은 계속 갖고 계셨어요. 그런데 이 제도 알고 나서 바로 반납하셨죠. 어차피 안 쓰는 거 이십만 원이나 주니까 완전 thank you지 라고 하시더라고요.
경기도는 G패스 말고도 또 다른 혜택이 있어요. 경기도 따복택시라고 아세요? 농촌 지역에서 버스가 잘 안 다니는 곳에 택시처럼 타는 건데 어르신들은 할인받을 수 있어요. 지역마다 다르긴 한데 보통 천오백 원에서 이천 원이면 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경기도는 시군별로도 추가 혜택이 있어요. 예를 들어 성남시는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께 연간 십이만 원의 교통비를 지원해요. 고양시는 칠십 세 이상 저소득 어르신께 월 이만 원씩 교통비를 줍니다. 이런 건 각 시청 홈페이지나 콜센터에 문의하시면 알 수 있어요. 인천은 아이패스라는 게 있는데요. 이건 K-패스랑 비슷한데 추가 혜택이 더 있어요. 특히 올해 시월부터는 광역버스 정기권도 나온다고 하니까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어르신들께는 정말 좋은 소식이죠. 인천에 사시는 정모 할머니는 매일 서울 종로에 있는 노인대학에 다니시는데 광역버스비가 정말 부담이었대요. 왕복 오천육백 원이니까 한 달이면 십일만 원이 넘잖아요. 그런데 아이패스로 삼십 퍼센트 환급받고 시월부터는 정기권으로 더 아낄 수 있다니까 정말 기대하고 계세요. 자, 이제 충청권으로 넘어가 볼까요? 세종시는 정말 대박입니다. 올해 일월 일일부터 모든 시민이 버스를 무료로 탈 수 있게 했어요. 육십오 세 이상만이 아니라 모든 연령이에요. 아기도, 학생도, 직장인도, 어르신도 다 무료예요. 정말 부럽죠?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고요? 세종시가 돈이 많아서? 아니에요. 시장님이 대중교통은 복지다라는 철학을 갖고 계시거든요. 연간 이백억 원이 들어간대요. 엄청난 돈이죠. 그래도 시민들의 만족도가 정말 높아서 계속 유지한다고 합니다. 세종 시민들은 교통카드 태깅도 안 해요. 그냥 타면 돼요. 큐알코드나 주민등록 인증으로 확인만 하면 됩니다. 대전은 칠십 세부터 버스가 무료인데요. 내년에는 육십팔 세로 낮출 계획이라고 합니다. 어르신 무임교통카드라는 걸 발급받으셔야 해요. 동주민센터나 대전도시철도공사에서 발급받을 수 있고 예치금 이천 원만 내면 됩니다. 대전에 사시는 칠십일 세 김모 할머니는 작년까지는 버스비 내고 다니셨는데 올해 생일 지나고 무임카드 발급받으셨대요. 한 달에 오만 원은 아끼는 것 같아요. 그 돈으로 손주들 용돈 줘요. 라고 좋아하시더라고요. 충주시는 올해 정말 큰 결정을 했어요. 조례를 만들어서 육십오 세 이상 월 열 회 무료로 버스를 탈 수 있게 한다고 해요. 내년 사월부터 시행 예정입니다. 월 열 회면 적어 보일 수도 있는데 병원 가는 정도는 충분히 커버되죠. 청주시, 천안시, 아산시 같은 곳들도 각각 다른 혜택이 있으니까 꼭 확인해 보세요.
강원도는 정말 특별한 곳들이 많아요. 정선군이 정말 파격적이에요. 칠월 일일부터 와와버스라는 걸 운영하는데 이건 주민이든 관광객이든 누구나 무료로 탈 수 있습니다. 심지어 외국인도 무료예요. 정선 군수님이 우리 군은 관광으로 먹고 사는데 관광객들이 편하게 다닐 수 있어야 한다며 이런 결정을 하셨대요. 스물여섯 개 노선이 군 전체를 연결하고 케이티엑스 정선역까지도 연결됩니다. 원주시는 칠십 세 이상 월 열다섯 회 무료인데요. 올해 시월 이일부터 시행됩니다. 구월 십육일부터 삼십일까지 집중 신청 기간이니까 원주 사시는 분들은 꼭 메모해두세요. 이후에는 상시 신청 가능하고요. 원주에 사시는 칠십이 세 이모 할아버지는 드디어 우리 원주도 무료가 되는구나 라고 정말 기뻐하셨어요. 매일 게이트볼장 가시는데 버스비가 은근히 부담이었대요. 철원군은 이미 이천이십삼 년부터 육십오 세 이상 무제한 무료를 시행하고 있어요. 농어촌 버스, 마을버스 다 무료입니다. 읍면사무소에서 신청하시면 되고 생일 도래 전달부터 신청 가능해요. 철원에 사시는 육십팔 세 박모 할머니는 철원이 시골이라 별로일 줄 알았는데 교통비 무료는 정말 좋아요. 도시 사는 친구들이 부러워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강릉, 속초, 춘천 같은 곳들도 K-패스 외에 지역 특별 할인이 있으니까 시청에 문의해보세요. 이제 영남권 가볼까요? 부산은 육십오 세부터 도시철도는 무료인데 버스는 선불카드에 돈을 충전해서 타야 해요. 하지만 K-패스 환급은 받을 수 있으니까 꼭 신청하세요. 부산은행 가시면 어르신 복지교통카드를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부산은행 영업점이 백팔십이 개나 되니까 가까운 곳 찾기 쉬우실 거예요. 부산 특별한 팁이 하나 있는데요. 도시철도 탈 때 카드 찍지 않고 그냥 게이트 통과할 수 있어요. 자동으로 인식된대요. 그런데 이렇게 하면 환승 할인이 안 되니까 버스로 갈아타실 거면 카드는 찍는 게 좋아요. 울산은 올해 칠월 일일부터 유패스를 시작해요. 이건 정말 좋은데 K-패스는 월 육십 회까지만 환급인데 유패스는 환급 횟수 제한이 없어요. 육십 회 넘어도 계속 삼십 퍼센트 환급받을 수 있다는 거죠. 울산에 사시는 육십육 세 최모 할머니는 나는 하루에도 버스를 네다섯 번씩 타는데 이제 횟수 걱정 없이 탈 수 있겠네 라고 좋아하셨어요. 경상도는 정말 대단한 결정을 했어요. 칠월 일일부터 칠십 세 이상은 시내 버스, 농어촌 버스 전부 무료입니다. 도 전체가 다 그래요. 포항도, 경주도, 구미도, 안동도 다 무료예요. 생일 이 개월 전부터 동사무소에서 신청할 수 있으니까 미리 준비하세요. 예를 들어 구월 생일이시면 칠월부터 신청 가능해요.
경북 안동에 사시는 칠십일 세 정모 할머니는 우리 경북이 이렇게 좋은 일을 하다니 도지사님께 정말 감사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매일 오일장 가시는데 이제 교통비 걱정 없대요. 대구는 좀 복잡한데요. 버스는 칠십삼 세부터, 도시철도는 육십칠 세부터 무료예요. 왜 이렇게 다르냐고요? 예산 문제 때문이래요. 하지만 이천이십팔 년까지 둘 다 칠십 세로 통일한다고 하니까 기다려보세요. 대구에는 특별한 제도가 하나 더 있어요. 대구 경북 구 개 지자체가 통합 무임카드를 만들었어요. 대구에서 발급받은 카드로 경산, 영천, 청도 같은 곳에서도 무료로 탈 수 있다는 거죠. 호남 지역 가볼까요? 광주는 정말 파격적이에요. 광주 G패스라는 걸 만들었는데 K-패스 삼십 퍼센트에 추가로 이십 퍼센트를 더 환급해줘서 총 오십 퍼센트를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반값이에요, 반값. 광주에 사시는 육십칠 세 김모 할머니는 매달 교통비로 팔만 원 쓰시는데 사만 원을 돌려받으신대요. 이 돈으로 매달 치킨 두 마리는 사 먹을 수 있어요 라고 웃으시더라고요. 전라남도는 시군별로 다른데요. 순천시는 칠십오 세부터 월 열다섯 회 무료예요. 나이 제한이 좀 높긴 하지만 그래도 없는 것보단 낫죠. 전주시는 정말 특별해요. 육십오 세 이상에게 연 십만 원의 교통비를 상품권으로 지급합니다. 이건 K-패스랑 중복으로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K-패스로 환급받고 추가로 십만 원 상품권도 받는 거죠. 전주에 사시는 육십구 세 이모 할머니는 십만 원 상품권으로 설날에 떡 사고 추석에 과일 샀어요. 정말 유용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목포, 여수, 광양 같은 도시들도 각각 다른 혜택이 있으니까 시청 홈페이지 확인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제주도인데요. 제주도는 정말 복지천국이에요. 작년 칠월부터 육십오 세 이상 버스 무료를 시작했고 올해 팔월부터는 청소년까지 무료로 확대한대요. 전체 도민의 삼십육 퍼센트가 무료 대상이래요. 엄청나죠? 제주도는 관광객이 많아서 버스 수입이 괜찮은가 봐요. 그래서 이런 파격적인 정책이 가능한 것 같아요. 제주도에 사시는 육십육 세 고모 할머니는 육지 친구들이 너무 부러워해요. 제주도는 날씨도 좋고 버스도 공짜고 천국이에요 라고 자랑하시더라고요. 자, 이렇게 전국을 다 둘러봤는데요. 어떠세요? 생각보다 혜택이 많죠. 그런데 이걸 다 어떻게 기억하고 신청해야 할지 막막하실 거예요. 제가 단계별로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단계, 자격 확인하기. 주민등록상 나이를 확인하세요. 정확한 생년월일이 중요해요. 육십오 세 생일이 칠월 십오일이면 칠월 십오일부터 혜택을 받을 수 있죠.
그런데 어떤 지자체는 생일이 있는 달의 일 일부터 적용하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정확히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 단계, K-패스 신청하기. 이건 전국 공통이니까 무조건 먼저 하세요. 스마트폰이 있으시면 앱으로, 없으시면 카드사 콜센터로 전화하세요. 제가 팁 하나 더 드리면 카드사별로 추가 혜택이 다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어떤 카드사는 K-패스 신청하면 오천 원 캐시백을 주기도 하고 어떤 곳은 첫 달 환급액을 두 배로 주기도 해요. 그러니까 여러 카드사 비교해보고 신청하세요. 세 번째 단계, 지역 혜택 확인하기. 본인이 사시는 시군구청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어르신 교통비 지원 이렇게 검색해보세요. 아니면 더 쉬운 방법은 동주민센터에 전화하는 거예요. 육십오 세 이상 교통비 혜택이 뭐가 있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친절하게 알려주실 거예요. 네 번째 단계, 카드 발급받기. 지역마다 발급 장소가 다른데요. 대부분은 동주민센터, 시청 혹은 지정은행에서 받을 수 있어요. 필요한 서류는 신분증이고요. 사진은 현장에서 찍어주는 곳이 많아요. 발급 수수료는 보통 이천 원에서 사천 원 정도인데 무료인 곳도 있어요. 다섯 번째 단계, 사용 시작하기. 카드 받으셨으면 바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처음 사용하실 때는 버스 기사님께 어르신 카드 처음 써요 라고 말씀하시면 도와주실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주의사항들이 있어요. 첫째, 월 사용 횟수를 꼭 체크하세요. 대부분의 환급 제도는 월 열다섯 회 이상 사용해야 적용돼요. 열네 회만 쓰면 한 푼도 못 받아요. 그러니까 한 달에 최소 열다섯 회는 꼭 채우세요. 제가 아는 할머니 한 분은 열네 회 타고 아, 이번 달은 별로 안 탔네 하고 넘어가셨는데 나중에 십오 회부터 환급인 걸 알고 너무 아쉬워하셨어요. 버스 한 번만 더 탔으면 이만 원 받았을 텐데 말이죠. 둘째, 카드 분실에 정말 조심하세요. 무임카드는 분실하면 재발급이 어려워요. 어떤 지역은 일 년 동안 재발급을 안 해주기도 해요. 부정 사용 때문이래요. 그러니까 목걸이형 카드 지갑을 쓰시거나 가방 안쪽 깊은 곳에 넣어두세요. 저희 동네 이모님은 무임카드 잃어버리고 일 년 동안 버스비 다 내고 다니셨어요. 그때 잃어버린 게 너무 억울해서 지금도 카드를 세 번씩 확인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셋째, 타 지역 이용 시 주의하세요. 지역 무임카드는 해당 지역에서만 작동해요. 서울 무임카드로 부산 가서 쓸 수 없다는 얘기죠. 하지만 K-패스는 전국 어디서나 되니까 여행 가실 때는 K-패스 등록한 카드를 꼭 가져가세요. 넷째, 절대 남에게 빌려주지 마세요.
며느리가 급해서 한 번만 빌렸었어요. 이런 경우가 있는데 절대 안 됩니다. 씨씨티비에 다 찍혀요. 부정 사용으로 적발되면 일 년 이상 자격이 정지되고 심한 경우 영구 정지도 있어요. 다섯째, 환급 계좌를 꼭 확인하세요. K-패스라 지역 환급 제도는 보통 다음 달에 계좌로 입금해 주는데요. 가끔 계좌번호가 잘못되어서 못 받는 경우가 있어요. 첫 달 환급액이 안 들어왔다면 바로 확인하세요. 이제 실제 사례들을 좀 더 들려드릴게요. 이 사례들 들으시면 정말 실감나실 거예요. 첫 번째는 서울 은평구에 사시는 칠십이 세 김정숙 할머니 이야기예요. 이분은 매일 아침 다섯 시에 일어나서 노원구에 있는 새벽 시장에 가세요. 채소 장사를 하시거든요. 새벽 버스 타고 가서 물건 사고 다시 버스 타고 와서 동네 시장에 파세요. 하루에 버스를 여섯 번씩 타니까 한 달 교통비가 이십만 원이 넘었대요. 그런데 K-패스 신청하고 나서 매달 육만 원씩 돌려받으니까 너무 좋다고 하세요. 이 나이에 장사하는 것도 힘든데 교통비라도 아끼니까 숨통이 트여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두 번째는 경기도 안양에 사시는 육십팔 세 박영수 할아버지예요. 이분은 서울에 있는 대학병원에 투석하러 주 삼 회 다니세요. 안양에서 서울까지 지하철로 한 시간 반이 걸리는데 왕복하면 세 시간이죠. 교통비도 왕복 오천 원이 넘어요. 그런데 G패스 발급받고 나서는 지하철은 무료, 버스는 K-패스로 삼십 퍼센트 환급받으세요. 한 달에 십만 원은 아낀대요. 병원비도 비싼데 교통비라도 아끼니까 정말 다행이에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세 번째는 부산 해운대에 사시는 칠십 세 이순자 할머니예요. 이분은 손자 돌봐주러 매일 기장군에 있는 딸네 집에 가세요. 버스고 한 시간 거리인데 왕복 오천 원이 들어요. 부산은 버스가 무료가 아니라서 속상해 하셨는데 K-패스 알고 나서 바로 신청하셨대요. 매달 삼만 원 가까이 환급받으니까 그래도 이거라도 있어서 다행이다 라고 하세요. 네 번째는 대구에 사시는 육십육 세 최민호 할아버지예요. 이분은 아직 대구 무임 나이가 안 돼서 버스는 칠십삼 세, 지하철은 육십칠 세니까 버스비를 다 내고 계세요. 그런데 내년에 육십칠 세 되면 지하철은 무료가 되니까 기다리고 계세요. 일 년만 더 기다리면 되니까 그때까지는 K-패스로 버티고 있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다섯째는 광주에 사시는 육십구 세 김영희 할머니예요. 이분은 광주 G패스로 오십 퍼센트 환급받으시는데 정말 만족하신대요. 다른 도시는 삼십 퍼센트인데 우리 광주는 오십 퍼센트니까 광주 시민인 게 자랑스러워요 라고 하세요. 이런 실제 사례들을 보시면 정말 많은 분들이 교통비 혜택으로 도움받고 계시죠. 그런데 아직도 에이, 나는 버스 별로 안 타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께 특별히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교통비 혜택은 단순히 돈을 아끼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어요. 이동의 자유를 주는 거거든요. 제가 상담했던 한 할머니는 교통비가 아까워서 친구 만나는 것도 문화센터 가는 것도 포기하셨대요. 그런데 무임카드 발급받고 나서는 삶이 완전히 달라졌다고 하세요. 매일 친구들 만나고 공원도 가고 전시회도 보러 다니신대요. 선생님, 공짜니까 마음껏 다닐 수 있어요. 집에만 있으면 우울한데 이제는 매일이 즐거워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또 다른 할아버지는 손자들을 자주 못 봤는데 교통비 부담이 없어지니까 매주 만나러 가신대요. 손자들이 할아버지 또 왔어 하면서 좋아해요. 저도 좋고요. 라고 하시면서 행복해 하셨어요. 자, 오늘 정말 많은 내용을 말씀드렸는데요. 머리가 복잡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핵심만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K-패스는 무조건 신청하세요. 육십오 세 이상은 삼십 퍼센트 환급입니다. 전국 어디서나 사용 가능해요. 둘째, 지역별 추가 혜택을 확인하세요. 무료부터 추가 환급까지 다양합니다. 동주민센터에 전화 한 통이면 돼요. 셋째, 월 열다섯 회 이상은 꼭 이용하셔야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달력에 체크하면서 횟수 관리하세요. 그리고 절대 하지 마셔야 할 것도 다시 한번 강조드려요. 첫째, 남의 카드 빌려 쓰지 마세요. 부정사용으로 걸리면 일 년 동안 혜택을 못 받습니다. 둘째, 카드 분실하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목걸이형 카드 지갑 쓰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셋째, 가짜 정보에 속지 마세요. 가끔 수수료 내면 더 많이 환급해준다는 사기가 있어요. 공식 채널로만 신청하세요. 오늘 영상 보시고 아, 이런 혜택이 있었구나 하고 끝내지 마세요. 당장 행동하세요. 지금 바로 K-패스 앱 다운받으세요. 내일 동주민센터에 전화하세요. 이번 주 안에 카드 발급받으러 가세요. 미루면 미룰수록 손해예요. 하루에 삼천 원씩 아낀다고 생각해보세요. 한 달이면 구만 원, 일 년이면 백만 원이 넘어요. 이 돈이면 뭘 할 수 있을까요? 맛있는 것도 사드시고 손자들 용돈도 주고 여행도 가고 취미생활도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이 영상 보신 분들은 꼭 주변 어르신들께 알려주세요. 특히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 스마트폰 못 다루시는 어르신들께 알려주세요. 여러분이 알려주시는 그 한마디가 누군가에게는 한 달 십만 원, 일 년 백이십만 원을 아끼게 해주는 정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변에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계신 분들께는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카톡으로, 문자로, 아니면 직접 만나서 보여주세요. 알림 설정도 꼭 해주세요. 이런 복지제도는 수시로 바뀌거든요. 새로운 혜택이 생기면 바로 영상으로 알려드릴게요. 더 자세한 상담이 필요하시면 거주지 동주민센터나 구청 교통과에 문의하세요. 전화번호는 일일사에 전화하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각 카드사 고객센터도 친절하게 도와줘요. K-패스 신청 방법 모르시면 카드사에 전화해서 물어보세요.
여러분, 나이가 들어도 활기차게 다닐 수 있어야 해요. 교통비 걱정 때문에 집에만 계시면 안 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 활용하셔서 마음껏 다니세요. 친구도 만나고 가족도 보고 좋아하는 곳도 가고 새로운 곳도 가보세요. 그게 진짜 삶이잖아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교통비 걱정 없는 행복한 노후 보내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다음에도 여러분의 지갑을 지켜드릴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